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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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친구들 안녕. 나는 오늘부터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를 드릴 예가덕이라고 해. 안녕. 내가 누구라고? 예가덕, 예가덕. 나는 예배 드리는 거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는 예가덕이라고 해. 우리 친구들도 예배 드리는 거 좋아해? 자, 예배 드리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만 다 같이 아멘! 자, 그러면은 예가덕과 함께 같이 신나게 재밌게 예배 드리도록 해보자. 자, 그렇다면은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기 전에 예가덕이 아주 그냥 날카롭게 할 얘기가 있죠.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지? 자, 집에서 예배 드리고 있다가 막 엄마한테 막 물 달라고 그러고 막 간식 가져달라고 그러고 그러는데 안 돼! 안 돼! 예가덕이 화낼 거야! 안 할 거야! 예배 안 드릴 거야! 예배 그냥 끝내버릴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우리 친구들 떠들거나 장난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가들이랑 같이 재밌게 노는 거야. 알겠죠? 재밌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사도신경부터 할 거예요. 자, 두 손을 모으고 사도신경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아주 사도신경을 잘 따라했어요. 자, 그러면은 예가덕이 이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예배를 계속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믿음! 기도 선생님 믿음! 예가덕이 다 보고 있다. 믿음! 오케이, 다같이 소망! 머리에 손! 예가덕을 따라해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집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오늘 예배도 하나님 앞에서 잘 드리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떠들거나 장난치거나 아니면 막 먹는 친구 없게 해주시고 중간에 화장실 가는 친구 없게 해주세요. 그런 친구에게 떼끼떼끼 혼내주세요.
그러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 모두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러면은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이에요. 자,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6장 11절 말씀. 아멘! 좋아요. 오늘 예가덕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이 있어요. 오늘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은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셨어요. 와, 우리 친구들 몇 명을 먹였다고요? 5,000명이나 예수님께서 먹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예가덕이 잘 알아요. 예수님은 요리를 너무나 잘해요. <laughs> 아니에요. 요리를 잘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요, 오늘 놀라운 일을 행하셨죠. 5,000명이나 먹일 수 있었어요. 그 놀라운 일이라는 게 뭘까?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자, 그렇다면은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은 나라 꽥! 이라고 해야 돼. 아시겠죠? 나라 꽥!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나와라 꽥! 와, 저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넓은 들판에서 말씀을 전파하고 계셨어요. 말씀을 전파하고 계셨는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나온 사람들이 무려 5,000명이나 되었어요. 저기 나와 있는 5,000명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픈 친구 있으면은 아픈 친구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기도 하셨고 치료해 주시기도 하셨어요. 너무나 놀라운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많은 일이 벌어지고 예수님의 말씀이 막 선포되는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밥을 먹고 나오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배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다들 뱃속에 무슨 소리가 났을까요? 무슨 소리가 났을까요? 다들 꺼르륵 꺼르륵 소리가 나버렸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마침 제자들 중에 한 명인 빌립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빌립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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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을 나눠줄 수 있을 만한 음식이 있겠니? 라고 물어보자 빌립은 예수님, 예수님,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음식은 없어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저 끝에서 또 다른 제자가 아이를 데리고 이렇게 앞으로 나왔는데요. 안드레라는 제자였어요. 안드레는 옆에 있는 아이를 데리고 나왔는데 아이의 손에 무엇이 들려져 있었느냐? 그 아이는 손에 바구니를 들고 있었는데 이 바구니가 바로 도시락이에요. 도시락. 도시락 하면은 어떤 맛있는 게 있었을까요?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니까 이 아이의 바구니 안에는 보리떡 5개와 그 다음에 물고기 2마리가 있었어요. 물고기는 우리 예가덕도 좋아해요. 자, 근데 예수님께서는 한 보리떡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물고기가 한 마리, 두 마리. 그러면은 총 몇 명이 먹을 수 있을까요? 한 7명밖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자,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를 칭찬하시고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축사하시기 시작하셨어요. 이렇게 딱 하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셨어요. 하늘 우러러 축사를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들판에 모두 앉아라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들판에 모두 앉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제? 7명만큼은 나눠줄 수가 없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한 명 한 명씩 이 음식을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 나눠줬어요. 두 사람 나눠줬어요. 세 사람 나눠줬어요. 네 사람 나눠줬어요. 다섯 사람 나눠줬어요. 여섯 사람 나눠줬어요. 일곱 사람까지 나눠줬어요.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나눠줄 수가 없겠죠? 근데 그게 아니야. 8명 나눠줬어. 9명도 나눠줬어. 10명도 나눠줬어. 11명, 12명, 20명, 30명, 100명, 1000명. 와! 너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나눠주는 족족, 이상하게 그 바구니 안에 있는 간식이 떨어지지가 않았어요. 보리떡 5개랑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나눠주는 족족 다 나눠줄 수 있었어요. 어떤 친구, 아주 그냥 많이 먹는 친구는 예수님, 예수님, 저는 보리떡 10개와 물고기 10마리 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대로 주셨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예수님께서 나눠주는 족족마다 모든 사람이 남김없이 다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놀랍게도 예수님이 주신 대로 오, 배가 뿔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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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몇 명을 배를 뿔떡 시켰어요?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보리떡 5개랑 물고기 2마리로 예수님의 배를 뿔뚝 모두 시켜버렸어요. 이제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힘이 없어요. <laughs> 너무 배가 뿔뚝 튀어나와서 너무 배불러서 더 이상 먹을 수가 없게 됐어요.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자, 그랬더니 그게 끝이 아니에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더 이상 못 먹는데 음식이 남았을까요? 안 남았을까요? 음식이 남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절대로 음식 남기면 안 돼요. 음식 남기면 얘가 빽! 할 거야. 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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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음식이 너무 많아서 배불러서 못 먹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얘기했어요. 제자들아, 제자들아, 지금 남은 음식을 한 대로 다 모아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남은 음식이 몇 개나 되었을까요? 우와, 남은 음식도 너무나 많았어요. 남은 음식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12개 바구니에 다 차버렸어요. 그 12개 바구니에 보리떡이랑 생선이 아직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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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았어요. 와, 얘가 또 먹으러 가야겠다. 물고기만 먹어야지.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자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많은 제자들도 놀라서 예수님을 더 믿게 되었고 더 따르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아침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아침 먹었죠, 그쵸? 아침 맛있게 먹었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 친구들 아침 먹었으면은 이제 먹을 필요가 없을까요? 배가 부르니까? 아니에요. 또 점심을 먹어줘야 돼요. 또 배가 고파요. 자, 그러면은 점심도 맛있게 먹었어요. 자, 점심도 맛있게 앙냥냥냥냥냥냥 앙냥냥 먹었으면은 이제 배가 또 안 고플까요? 아니요, 또 고플 거예요. 이따가 저녁에 또 먹어야 돼요. 그래서 저녁도 암냥냥냥 암냥냥냥냥냥냥냥냥 먹었어요. 자, 그러면은 더 이상 저녁까지도 먹었으니까 먹을 필요가 없을까요? 아니에요. 이제 또 이제 야식을 또 먹어줘야 돼요. 야식 암냥냥냥 암냥냥냥. 자, 이렇게 먹으면은 친구들 건강이 안 좋아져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데, 자, 우리 친구들 어쨌든 간에 저녁까지 먹으면은 더 이상 먹을 필요가 없을까요? 아니에요. 다음 날 또 일어나면 또 꺼르륵 꺼르륵 배가 고파요. 계속 먹어줘야 돼요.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꼭 먹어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입으로 나오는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다 먹을 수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 말씀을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먹을까? 자, 바로 친구들 집에 있는 성경책을 펴서 엄마한테 읽어달라고 하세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먹고 먹고 또 먹으세요. 자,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뭐 귀로 듣고 눈으로 보는 거지만 무엇이 먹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의 몸이 먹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 안에 있는 영혼이 배불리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음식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절대 떨어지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는 친구들은 영원히 우리 친구들의 영혼이 배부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막 먹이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은 이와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만약에 영혼이 꼬르륵 꼬르륵 배가 고팠다면 우리 친구들 절대로 까먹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을 펴서 엄마한테 읽어달라고 한 다음에 꼭 엄마도 배부르고 나도 배부르고 그래가지고 일석이조, 네, 영원히 배부르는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는 다같이 아멘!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자, 예수님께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원히 이제 배부를 친구들만 다같이 믿음! 자, 예가덕 따라해주세요. 다같이 도망! 자, 마지막으로 짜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으로 배가 부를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으로 배부를 수 있도록 항상 말씀 열심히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찬양도 열심히 하여서 정말로 영원히 항상 배부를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광고를 할 시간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솔직히 말해요. 떠들었어, 안 떠들었어? 안 떠들었어? 진짜야? 야, 엄마한테 확인해 볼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자, 먹으면 절대 안 돼요. 마셨어, 안 마셨어? 마셨어요? 안 마셨어요? 자, 오늘까지는 예가덕이 용서해 줄 거예요. 오늘까지는 예가덕이 봐줄 거야. 다음부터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나갈 때, 밖으로 나갈 때 예가덕은 마스크를 안 써도 살 수 있지롱. 근데 우리 친구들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은 꼭 마스크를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나갈 때는 반드시 손을 딱딱딱딱 싹싹싹싹 싹싹싹싹 닦아줘야 돼요. 예가덕은 손이 없어. <laughs> 그래서 그럴 필요가 없죠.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절대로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하는 친구들은 아멘! 좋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서 예배드리도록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믿음! 팔락팔락! 한마! 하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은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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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